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를 좀 볼 텐데요. 일단 어제 테슬라가 1%가량 또 상승이 나오고 마감을 하였죠. 제가 최근에 며칠 동안 <laughs> 영상을 좀 못 찍었던 이유가 제가 사무실을 좀 이전하느라 영상을 못 찍고 저희 구독자분들, 저희 구독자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좀 멘션을 드렸는데, 자, 지금 이 추세를 돌리고 있는 현재 구간에서 과연 주가는 상방 추세로 계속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또다시 눌림목을 갖고 다시 한번 또 주가가 하락할 것인가, 앞으로의 우리의 매도에 대한 관점은 어떠한 큰 그림을 봐야 될까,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테슬라 연례 주총이라고 하는 게 이제 11월 6일 날 개최가 된다고 해요. 뭐 머스크 보상안에 대한 뭐 재논의나 이 주주총회에 대한 날짜, 뭐 13일까지는 또 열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막 호재라고 나올 만한 것들이 없단 말이야. 근데 주가는 올라가죠. 그만큼 이게 정말 중요한 이슈들이 이런 어떻게 보면은 호재에 대한 재료가 소멸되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왔고, 다시 한번 더 현재 안 좋은 내용과 기사들이 나오는 가운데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나라 주식이나 미국 나스닥 주식이나 이 기사 뉴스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주식으로 돈을 벌기 어려운 시장인 건 <clears throat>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저희 결국 큰 시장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떠한 이슈가 나오고 있는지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결국 그래서 내가 어디까지 바라볼 것이고 앞으로 결국 내가 돈을 버는 건 이 주식을 팔고 매도하는 그 행위가 나에게 내 지갑에 돈이 들어오는 정확한, 우리가 또 매도 타점이라고 하죠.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한 건데, 과연 나는 지금까지 어떠한 기준을 두고 이 매도 타점을 잡고 갔나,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보면요. 그 머스크 창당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트럼프와의 그런 세금이나 지출 법인에 대한 견해차로 일론 머스크가 아메리카 파티라는 새로운 당을 창당을 했죠. 근데 전문가들은 결국 이 미국의 이 승자 독식 구조의 이 두 당제 구조에서 이러한 새 정당의 성공 가능성을 상당히 낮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해서는 뭐 그냥 하나의 이슈일 뿐이다라고 좀 넘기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지금 그 챗봇이죠, 챗봇. 이 그록이라고 하는 챗봇이 이 테슬라 차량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탑재할 예정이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록 AI가 이 테슬라의 AMD 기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탑재될 예정이고, 앞으로 뭐 아직 운전에 대한 명령 기능은 없지만 앞으로 스마트폰 앱과 유사한 형태로 이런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뭐 이것 때문에 또 주가가 상승 나오는 건 아니고요. 결국에 현재 나스닥이 다시 한번 조금 주춤거리는 가운데 오히려 나스닥이 신고가를 돌파를 할 때 못 올라갔던 종목이 테슬라였는데, 과연 현재 구간에서 테슬라는 앞으로 상방 돌파를 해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거기에 대한 확률은 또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테슬라 차트를 좀 보고 이야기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걸 걱정하더라고. 이 channeling을 현재 깨고 이탈이 되었는데, 이 이탈되는 과정에서 그러면 이거 추세가 더 하락으로 전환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들이 많으신데 제가 말씀을 드리죠. 이 추세에 대한 이탈이라는 건, 여기 전저점이 깨져야 우리가 정확한 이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아직 깨지기 전에 이 흐름 안에서 이게 절대 상방에 대한 큰 추세가 깨졌다고 보면 안 된다. 그리고 우리가 예전부터 테슬라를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잘 이끌어 올 수 있었던 건 이 상승에 대한 파동이 이렇게 흘러가면서 이 상승에 대한 파동에 대한 고점, 또 그 고점에 대한 뭐 매수에 대한 타점, 고점 타점을 우리 기준과 원칙에 따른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반복적인 매매를 통해서 우리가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렇게 테슬라와 같이 시장에 대한 참여가 많은 뭐 각국의 정말 우리나라뿐만이 아닌 전 세계 모든 투자자들의 참여가 많은 이런 종목들은 이런 파동 분석들이 확률이 정말 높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 사람들의 심리가 결국은 반복되는 거고요. 사람들이 불안한 심리, 사람들이 긍정적인 심리, 사람들이 이런 뭔가 도파민이 막 쏟아지는 그런 심리는 어떠한 차트를 보거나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 그 사람의 기본적인 성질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돈을 벌어가는 게 바로 기관과 외인들, 우리나라 시장으로 보면 그런 주포 세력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큰 돈을 움직이는 자금들이죠. 자, 그래서 아마도 개인 투자자분들 많은 분들이 이 단타로 들어오셨던 분들은 바로 이 자리에서 손절을 하신 분들이 꽤 많다고 들었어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젠 이런 단계에서 저점부터 제가 큰 하나의 파동이 시작이 될 거고, 현재 나오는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파동이 또 다른 파동이 진행 중인 거고, 그리고 이 단기적인 정말 정말 단기적인 이 흐름 있죠. 정말 이 단기적인 쪽에서 우리가 볼 때 이 하나의 파동이 또 완성이 되었고, 이 하나의 파동이 완성이 될 때 여기서 고점을 넘길 때 오히려 여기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분명 상승이 나왔지만 이런 과매수 구간에 대한 RSI 고점이 하락하는 하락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게 시장이 안 좋아서 주가가 하락한 거 아니냐, 시장이 안 좋지 않았으면 주가가 하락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 파동이란 걸 공부하다 보면 결국 고점이라는 신호가 나오는 그 부분에선 어떠한 이유가 나오던 간에 정말 악재가 나오던 뭐든 간에 정말 이렇게 주가가 한 번씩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하락하는 비중을 볼 때 우리가 조정이라는 건 총 A, B, C 형태로 떨어지는 거고, 그리고 하나의 파동이 끝났을 때 그 조정 단계는 0.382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 딱 그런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기반해서 토대로 볼 때 저는 단기적인 여기서 또다시 생성되는 하나의 파동에서 고점 신호, 또 그 뒤에 나오는 조정, 이런 식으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300달러에서 나중에 1000달러, 3000달러 이런 것들을 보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 어떻게 알아? 네. 오히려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런 단기적인 매매를 통해 돈을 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마 내일부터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내일부터 이 단기적인 타점이나 우리가 중장기적인 타점들을 잡아나갈 때 과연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우리 기준과 원칙에 따른 타점이 나오는 자리가 어디일지 그걸 확실하게 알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아직 저희 구독자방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밑에 있는 번호로 앞으로 저와 새벽에 나스닥 시장 새벽에 저와 함께 이런 도움들이나 자료, 전략, 실시간 장중에 나온 타점들을 저와 함께 같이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테슬라라고 저에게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테슬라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함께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100번, 1000번 강조드리죠. 우리 기준과 원칙, 그 기준과 원칙에 따른 <clears throat> 기술적인 분석들을 해나갈 때 사실 많은 분들이 내용을 살짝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러한 것들을 앞으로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함께 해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하나 있는데 설문지 링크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뭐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내가 최근에 매수한 종목이 있으면 이 설문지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 평단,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또 피드백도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많이 참여하시고요. 앞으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들 정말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피드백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재밌게 여러분들과 또 지루하지 않게 우리가 타점을 잡아나가면서 즐겁고 이제 노하우들을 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공부도 하면서 재밌게 하다 보면 좋은 결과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뭐 나스닥 시장뿐만 아니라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도 어떻게 제가 타점을 좀 잡아나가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